PuppleStorm의 니드포스피드 핫 퍼슈트 실황중계 레이서편 East Gorge Canyon의 Power Struggle입니다. 핫 퍼슈트 오랜만에 레이서편 핫 퍼슈트 오랜만에 들어가는데 얘네들은 아직도 저게 안 풀렸네. Special hyper hyper class가 아직도 안 풀렸어요? 이 게임 대체 엔딩이 언제야? 옛날에 초반에 연재하면서 레이스가 팔십 개 정도 될 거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백 개 넘을 것 같은데 이 정도면? 백 개가 넘는 레이스다 이거지. 네, 모르겠습니다. 일단 제가 좋아하는 차 타고 장비도 빵빵하게 있으니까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. 핫퍼슈트인데 그 레이서가 두 명밖에 없네요. 반 gauntlet이네. 비켜라. 근데 이쁜 차량에 흠집 내지 마라. 네, 제가 오프로드로 들어갔고요. 야, 이 차 너무 왜 이렇게 이쁘게 생겼냐? 으악! 휴! 지름길 한 번 더. 드리프트 잡아주면서 도망갑시다. 문제는 터보를 언제 쓸까 하는 것도 굉장히 타이밍 잘 맞춰야 된다는 점인데, 뭐 터보는 충전되고 나면 생각을 하겠습니다. 으차차차차차! 저기 새로운 경찰이 저를 잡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두 명이나 기다리고 있는데 걸리지 않고요. 야, 뒤에 콜벳부터 잡고 쫓아오면 안 되냐? 네, 터보 풀렸습니다. 어쯤에서 쓸까나? 내 생각엔 이쯤. 아이고, 이쯤에서 쓰면 안 될 것 같아요. 네, 코너 하나 있었고요. 저기가 직선이면은 쓰겠습니다. 곡선이면은 안 쓰고. 직선이냐? 직선이 아니네요. 여기서 됐다. 후회 없는 한 판이었습니다. Roadblock 없겠죠 설마? 네, 다행히 roadblock 없고요. 삼백육십, 삼백칠십? 이 차의 잠재 능력은 삼백칠십입니다. 뭐 알아봤자 뭐하냐 싶긴 하지만 터보 부스트가 또 풀렸는데 써먹을 만한 장소가 없네요. 여기도 지름길인데 탈까? 뜨아! 밖으로 밀린다! 아유.
저쪽, 저쪽 헤어핀 지나고 바로 터보를 사용을 해서 저 무능한 경찰들을 박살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코너 중에서도 멋있어요. 이 펑 하고 튀어나가는 느낌이 헤어핀 코너하고 잘 어울려서 이 빵 하는 느낌이 정말 신선합니다. 꺾으시고요. 얘네들 다행히 저거는 없는 것 같아요. roadblock은 없는 것 같습니다. 개극혐 roadblock. 우와! 십오 초! 이 등하고 십오 초 차이 납니다. 새로운 차량 무시하고요. 아이, 이런.
I'm bearing down on multiple vehicles speeding, trying to catch up.
그래, 그러니까 뒤에 있는 애들부터 잡으라고. 왜 날 쫓아오는 거야? 뒤에 있는 애들, 애를 잡는 게 더 쉽지 않겠니? 적다, 적군하고 이십 초 차이 납니다. 쟤는 뭐 달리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 혹시 저 친구가 경찰을 저한테 전부 다 맡기고 자기는 도망치고 있는 거 아닐까요?
Approved. E M Ps are authorized for use.
네, 됐고요. 이엠피가 풀렸다고 하는데 lock on이 됐으니까 근데 안 맞아요. Lock on이 풀렸습니다. 굳이 jammer를 쓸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. 아까운 jammer. Jammer. 지름길이다. 탑니다. 날 막을 순 없어. 난 도망칠 거야. 네, 이십칠 초. 정말 저 친구는 달릴 생각이 없네요. 헬리콥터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? 네, 이 지름길을 뚫고 jammer로 일단 적들을 교란시킨 다음에 오십구 초 사 분! 네, 아깝다. 삼 분대로 들어올 수 있었는데 영 점 영삼 초 차이로. 괜찮습니다. 기록은 땡겼으니까요. 새로운 차가 풀렸습니다. 람보르기니 가야르도 엘피 오백칠십 다시 사 슈퍼레제라. 이제 와서 가야르도 언락시켜주는 것도 참 너무한 것 같아요. 아직 이 클래스니까 언젠가 한 번쯤 타볼 기회가 있지 않을지. 네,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는데 로딩이 안 끝나네요. 가끔 이런단 말이야. 네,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